아침밥을 꼭 먹어야 건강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정말 아침을 거르면 병에 걸릴까요? 아니면 우리가 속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믿음은 오래된 연구에서 비롯됐습니다. 아침을 먹는 사람이 건강하다는 결과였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었죠. 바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아침을 챙기는 경향이 있었던 겁니다. 즉, 아침밥 자체가 건강을 지킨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부족합니다. 오히려 최근 연구에서는 간헐적 단식처럼 아침을 건너뛰는 식습관이 체중 조절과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성장기 청소년, 당뇨 환자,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아침을 거르는 게 해로울 수 있어요. 결국 정답은 개인 상황에 맞게입니다. 경제적인 면도 생각해 볼까요? 매일 고가의 시리얼, 아침 대용 음료를 사 먹는 건 지갑 부담이 큽니다. 반면 집에서 간단한 계란, 과일로 대체하면 비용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죠. 즉, 아침밥은 건강뿐 아니라 돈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아침밥은 무조건 먹어야 한다는 상식도 먹지 않아야 건강하다는 극단도 아닙니다. 내 몸 상태와 생활 습관에 맞게 선택하는 게 진짜 지혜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서 함께 건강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